명가. 인천광역시 서구 마전동입니다. 오늘 보시는 현장, 인천 이 호선 검단사거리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어요. 검단사거리역을 중심으로 대중교통 이용 편리하고 버스 노선도 잘 짜여 있는 지역입니다. 그리고 신축 보실 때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바로 실입주금이죠. 요즘 연초라고 해도 금융권 대출 총량 규제 때문에 대출 여건이 여전히 쉽지가 않습니다. 근데 오늘 현장 실입주금 천오백만 원이면 입주가 가능한 현장이에요. 이 조건 솔직히 요즘 정말 흔치 않습니다. 건축주 요청으로 분양가 공개는 좀 어렵지만 당연히 유선 문의 주시면은 말씀드리고요. 투룸은 일억 후반대, 쓰리룸은 이억 중반대 특가 세대 한 세대 나와 있습니다. 금액도 합리적인 데다가 초기 자금 부담이 적어가지고 거기다가 집 컨디션까지 좋죠. 실제로 나와보시면은 만족도가 되게 높은 현장이에요. 요즘 검단 얘기 되게 많이 나오는데 검단 신도시 아파트들이 계속 들어서고 있습니다. 이 일대 전체가 같이 주목을 받고 있고요. 인천에서 생애 최초, 매, 최초 매수 비중이 제일 높은 지역이라는 점도 눈여겨볼 만한 포인트예요. 신도시 인프라를 누리면서 여기는 상대적으로 조용하고 안정적인 주거지라는 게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학교도 이 근처로 초중고 이미 잘 형성돼 있고요. 주변에 근린공원도 있어서 산책이나 애들 키울 때 괜찮은 환경이에요. 그리고 연립이랑 빌라 보실 때 또 제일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게 주차입니다. 근데 오늘 현장은 지하 주차장이 완비된 연립주택이어서 날씨 영향 없이 주차 스트레스 없이 생활 가능하세요. 신축이면서 입지 너무 외지지 않고 주차 걱정 없는 곳에서 실거주 목적이나 내 집 첫 마련으로 부담 줄이고 싶으신 분들이 꼭 눈여겨보셔야 하는 현장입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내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현관입니다. 왼쪽으로 신발장 있고요. 오른쪽에도 신발장이 있습니다. 제가 다른 집 소개할 때는 보통 왼쪽에는 일괄소등 버튼이 있고 한쪽에만 신발장이 있는데 여기는 양쪽 모두 신발장이 있죠. 수납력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말씀드렸던 일괄소등 버튼은 중문 지나오시면은 여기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현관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이렇게 거실인데요. 자, 지금 뒷걸음질을 치고 있는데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 멈춰선 여기가 식탁 자리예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를 거실 자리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입주금이 낮고 분양가가 낮고 뭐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라 집 자체도 상당히 잘 지었고 인테리어도 트렌디한 편이에요. 왼쪽으로 아트월, 오른쪽으로 소파 자리인데 보시면은 오 인용 이상 소파 놓고도 이쪽으로 자리가 한참 남죠. 그래서 육 인용 이상의 카우치 소파를 두셔도 거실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바깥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. 아래쪽으로 테라스 있는 세대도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테라스 부분만 좀 찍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반대편으로 돌았을 때도 거실이 상당히 넉넉하죠. 이제 그 다음이 주방인데요. 뭐 디귿자 동선은 아니지만 이쪽으로 육 인용 식탁 배치하시고 생활하시는 데는 무리 없을 것 같아요. 냉장고장도 잘 들어가 있고 주방창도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주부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주방 옆 다용도실이 있다는 점이에요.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따로 빠져 있으면 당연히 요리를 하시거나 주방에서 뭔가를 하실 때 짐 처리하거나 쓰레기 두기도 좋지만요. 보통 작은 방에 딸려있는 다용도실이 많잖아요. 그 경우에는 다용도실이 딸려있는 방을 온전히 방으로 사용하기가 좀 애매합니다. 아무래도 세탁실 개념이다 보니까 세탁기가 들어있는 방을 옷방으로 사용하시게 되는데, 이렇게 다용도실이 주방에 따로 빠져 있는 경우에는 방 하나를 온전하게 생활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겠죠. 원래 안방을 먼저 보여드려야 되는데 동선상 작은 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작은 방이라고는 해도 지금 침대 놓고 옆에 이제 디피용 가구 놓고도 왼쪽으로 공간이 많이 비죠. 자녀분들 이쪽으로 방 주시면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뭐 책장 놓고 서랍장 놓고도 충분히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. 요 방에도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. 아까 에어컨 얘기를 하다가 제가 말았는데 요 집 같은 경우에는 거실 그리고 안방 두 번째 방까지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입주하실 때 가전에 대해서 지출해야 되는 비용을 상당 부분 세이브할 수 있어서 좋겠죠. 여기가 세 번째 방이고요. 확실히 신축 빌라 같은 경우에는 오면은 가구가 디피가 되어 있어서 제가 몇 미터다 몇 센치다 말씀드리지 않아도 화면상으로 보실 때 방 사이즈가 어느 정도 가늠이 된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차후에 이 집에 입주하셨을 때 인테리어를 어떤 식으로 하면 되는지 영감을 얻을 수 있다, 뭐 그런 장점도 있겠죠. 메인 욕실이고요. 샤워부스는 없습니다. 그렇지만 깔끔하고 넓은 공간이에요. 보통 직사각형으로 쭉 뻗어갖고 길쭉한 욕실이 많은데 여기는 좀 정사각형이네요. 있을 거 다 있습니다. 조명도 이쁘게 들어가 있네요. 라인 조명. 안방이고요. 거실이랑 같은 방향 바라보고 있어서 여기도 앞에 막히는 거 없이 탁 트여 있어요. 말씀드린 것처럼 에어컨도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요렇게 화장실 가는 공간 쪽으로 드레스룸처럼 사용할 수 있는 별도의 히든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모델하우스다 보니까 지금 요렇게 시스템장 팬트리 같은 거 설치해가지고 디피용 옷 걸어두셨는데 이쪽으로 붙박이장 크지 않은 거 설치하시거나 요렇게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옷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 화장대 같은 거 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부부욕실이고요. 사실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부부욕실과 다용도실을 찍을 때 가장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. 거진 비슷비슷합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부부욕실 치고는 샤워하면서도 공간이 좀 남는 편이네요. 사이즈 괜찮아요. 네, 집은 요 정도 둘러봤고요. 지금 서구 마전동이 상당히 핫합니다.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검단 신도시와의 접경지다 보니까 확실히 핫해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죠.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좋고요. 시내 인프라를 누릴 수 있으면서도 내 집 근처는 번잡하지 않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 안성맞춤인 공간이기도 하고요. 사실 신혼부부 그리고 일 인 가구, 이 인 가구 그리고 나이가 좀 있으신 어머님, 아버님까지 만족할 수 있는 동네가 아닐까 싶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는 실입주금이 적다는 거 아닐까요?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집 정말 흔하지 않거든요. 보통 실입주금이 낮으면은 집값이 비싸거나 인테리어가 마음에 안 들거나 뭔가 하나 정도는 좀 찝찝리한 그런 느낌이 있는 집들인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모든 걸 만족하는 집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왼쪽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. 또 대출 관련된 것들 궁금하셔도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